반갑습니다. 강사지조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되게 많은 상황이지만 다들 조심 잘 하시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숏 레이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도해도 보는 방법과 이제 커트에 대한 순서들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섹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op 부분부터 섹션이 나눠지고요. 일명 horse section이라고도 하고, top 부분 부위 먼저 섹션이 나눠집니다. 그림 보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가 원래는 이제 two section이죠. Two section이 생겨나고요. 다음 이 부분, 그 다음에 반으로 나눠집니다. 자, 중간에 있는 도해도를 보시게 되면 이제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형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눈과 눈의 3분의 1 지점을 통해서 섹션을 나눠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반을 나눠 주셔야겠죠. 그 다음 옆에서 봤을 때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제일 윗단의 섹션, 그 다음에 two section, 그 다음에 occipital section. 자, 여기서부터 nape부터 첫 번째 슬라이스가 세로로 시작되는 게 보이십니다. 첫 번째 슬라이스가 세로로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그림도 보시면 세로로 시작되고 있죠. 자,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가운데로 당겨서 커트를 하게 됩니다. 반을 나눴을 때 중심에서 가운데 쪽으로 over direction이 들어가는데 on the bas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Short same lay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제 위와 아래의 길이가 같은 same layer가 그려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두 번째 슬라이스도 똑같이 진행되고요. 네, 두 번째 아래 그림도 두 번째 슬라이스가 진행되고, 세 번째 슬라이스 역시 세로로 진행됩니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윗부분이 선이 그려져 있죠. 그리고 아랫부분 선이 그어져 있고요. 그리고 방법은 다 같습니다.
커트를 하게 되면 점점 돌아가면서 둥글게 커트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마지막은 귀 ear back point에서 봤을 때 방향이 뒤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Over direction처럼 보이지만 on the bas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n base나 on the base. 그래서 아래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역시나 위와 아래의 길이가 같은 same layer로 만들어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 첫 번째 nape 단이 끝나면 이제 보통 nape와 occipital을 한 번에 연결해서 하지만 지금 그림에서는 섹션이 굉장히 nape가 높죠. Occipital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낮게 낮춰서 nape와 occipital을 두 개로 나눠서 parting을 두 개로 나눠서 커트를 대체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위에 그림을 백의 그림을 보게 되면 너무 길이 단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래 길이 그림을 보게 되면 좀 비슷하게 맞춰서 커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슬라이스 단에서 두 번째 단에서는 첫 번째 슬라이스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역시나 방향은 같아요. Same layer이기 때문에 back으로 on base로 해서 커트. 그래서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화살표도 첫 번째 이제 parting에 있는 그림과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parting에서도 역시나 두 번째 슬라이스, 세 번째 슬라이스가 동일하게 커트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들이 첫 번째 parting되어 있는 슬라이스들과 거의 흡사하다고 봐야겠죠. Same layer이기 때문에 모든 길이가 같다고 보셔야 돼요. 자, 다음은 세 번째 parting이죠. 세 번째 parting에서 첫 번째 슬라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parting에서는 이제 두상이 좁아지기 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pivot 섹션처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화살표 방향은 역시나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는 on base죠. On base로 커트를 하게 됩니다. 가운데로 모아서 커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가운데를 중심으로 그 다음 섹션을 내가 잘랐던 가이드 쪽으로 조금 over direction 해서 on base로 만들어서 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위아래의 길이가 같은 same layer 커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parting에서도 두 번째 슬라이스, 세 번째 슬라이스, 네 번째 슬라이스도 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몸이 이동하면서 둥글게 커트가 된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곡선적인 느낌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pivot section처럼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파트에서 네 번째 슬라이스까지 나눠줬고요. 그래서 사이드 쪽은 다시 두 번째 파트에서 시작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 사이드 쪽 진행되고 있고요. 아래가 굴곡이 조금 낮아져 있기 때문에 직선적인 느낌보다 약간 사선, 세로로 만들었지만 쉽게 얘기하면 살짝 하이 그라 느낌으로 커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래가 살짝 짧아지도록. 옆면에 있는 두상이 굴곡이 좀 생겨져 있기 때문에 그 두상이 납작하다면 직선으로 들어주시면 되고 same layer로, 납작하지 않고 약간의 골격이 들어가 있다면 하이 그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파트에서도 이제 사이드로 넘어가기 시작하죠. 세 번째 파트에서도 사이드 쪽 다섯 번째 슬라이스, 여섯 번째 슬라이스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림을 봤을 때 역시나 뒤로 over direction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on bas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슬라이스도 너무 작게 틀수록 형태가 망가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만들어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을 보듯이 이제 same layer라고 생각하시면서 모든 길이가 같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세 번째 파트 사이드 슬라이스가 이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 다 해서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top 부분이 진행돼야 되겠죠.
자, 일단은 그림에서는 세 번째, 일곱 번째 슬라이스 화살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커트하게 되면은 역시나 아래가 짧고 위가 길어지는 형태가 나와서 위 부분이 긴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림처럼 커트하시게 되면. 하지만 지금 길어진 걸 가이드로 해서 top 부분으로 들어서 커트를 하시게 되면 당연히 모서리가 제거되기 때문에 라운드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op 부분도 back에서 봤을 때는 가로 형태죠. 가로 형태로 들어서 over direction이 뒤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on the bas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op 부분도 3등분 나눠서 커트를 하시게 됩니다. 지금 4등분 정도 되겠네요. 두상 윗부분이 넓기 때문에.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나눠졌고 이제는 화살표 방향으로 만들어 줍니다. 각도를 위로 들어서, 그렇죠. 아래 그림을 보시게 되면 위로 들어서 화살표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over direction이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앞머리가 살짝 길어져요. 그러면은 100% same layer는 되진 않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90도로 들어주면 앞머리 층이 정확하게 same layer가 나온다는 거 충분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살표의 방향이 어디로 흘러갔냐에 따라서 길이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뒤쪽으로 옮겨졌는지 아니면 앞쪽으로 옮겨졌는지 좌우의 움직임, 앞뒤의 움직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over dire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layer는 세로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over direction을 이용한 same layer에 가까운 short lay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화살표 방향을 그려드리게 되면 nape 섹션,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 nape와 occipital이라고 하게 되겠죠. 첫 번째 parting은 nape와 occipital 정도로 섹션 넓이가 넓어져 있는 상태고, 두 번째 파트는 조금 좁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트 각도가 점점 올라가게 돼서 펼쳤을 때 둥근 형태를 이루게 되는 커트가 same lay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화살표가 만들어졌고 여기서 파란 색상으로 선을 그어주시면 이렇게 점점 이어지는 형태가 되겠죠. 네, top 부분까지 그려주게 되면 이제 마무리 완성이 됩니다. 도해도에 대한 이해와 커트 순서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엔 영상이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